네, 반갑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수현 전문가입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가 칠만 원 근처까지 오면서 오 퍼센트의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외국인들은 실시간으로 오전 열 시 삼십 분 현재 사십이만 주를 매수하고 있고요. 기관 역시 연기금과 투신권을 중심으로 해서 십사만 주의 강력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베트남 최고 책임자가 이재명 대통령을 방문하기로 정해지면서 한국과 베트남의 에너지 원전 관련한 엠오유가 체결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주가 상승을 확대시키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 염두에 두시고요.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자, 그동안 손해보고 계신 분들이라도 수익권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가격, 매수와 함께 익절 전략 어디에서 가져가야 되는지 정확하게 말씀드리겠고요. 익절 이후에 눌림 시에 수량을 늘려서 재매수해야 되는데 그러한 타점까지 정확히 제시해드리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자, 영상 후반에 히든 종목까지 받아가시는 선물 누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 유월 이후 두산엘리베이티가 사만 원대에서 칠만 원까지 급등세를 보인 이후 두 달여 넘게 조정세를 지루하게 보였죠. 팔월 초 육만 이천 원 저점 형성 이후 다시 한번 두산엘리베이터가 칠만 원까지 올라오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은 최근 육 일 동안의 조정세를 틈타서 오백만 주가 넘는 순매수를 유입시키고 있고요. 기관 역시 백팔십만 주 이상의 쌍끌이 매수세로 외국인과 기관이 육백팔십만 주 이상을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칠만 천칠백 원이 일 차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러한 가격 예의주시해 주시고요. 자, 과연 칠만 천칠백 원에서 익절을 해야 될지 아니면 관망해야 될지 대응 전략에서 자세하게 소개시켜드리니 영상 중간에 매매 전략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텔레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께 오늘 장 초반 여덟 시 삼십오 분에 세력매수 시그널이 나타나서 육만 육천팔백 원에 매수하시라고 타점을 정확히 드렸고요. 육만 구천칠백 원에 절반 정도 걸어 놓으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가볍게 사에서 오 퍼센트 수익 가져가셨죠. 자, 이렇게 나머지 보유 물량은 제가 칠만 천칠백 원까지는 보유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세력매수 시그널에 따라서 매수와 함께 매도 활용하신다면 상대적으로 쉬운 매매 전략 수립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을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난 유월부터 칠월까지 지수가 급반등할 때 세력들의 매집이 확인되면서 테마주별로 순환매가 크게 일어나면서 급등이 나온 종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수익 많이 보고 계십니까? 하루에 매일매일 장 시작 전 여덟 시 삼십 분 내외에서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찾아드리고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다면 얼마나 수익을 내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겠습니까? 자, 제가 도와드립니다. 자, 조건 검색 시 이수현의 단타 급등주에 근거해서 제가 열한 가지의 변수를 입력해서 우리 사장님들께 단타 가능한 세력 매집 종목을 매일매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난 유월과 칠월 그리고 팔월 초까지 이렇게 단타 급등 종목에 대해서 장 초반 시작 전에 추천을 드렸고요. 미래나노텍이나 우양, 산돌 같은 종목들 수익 보게 해드렸습니다. 자, 잠깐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지난 칠월 십팔일 금요일에 장초반 미래나노텍을 팔천이백구십 원 부근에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십 퍼센트 이상의 자율매도 하시라고 익절가 걸어 놓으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장초반 이렇게 시가부터 꾸준하게 상승세를 펼치면서 미래나노텍이 그날 구천팔백오십 원까지 수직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시가에 잡으신 분들 단 이십 분 만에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났죠. 지난 팔월 일일 우양 같은 종목도 이렇게 장초반 매수 시그널이 떠서 여러분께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삼천삼백 원에 매수하시고 사천팔십 원까지 삼십 분 만에 갔으니 수익 크게 보셨죠. 산돌 같은 경우에도 지난 칠월 이십이일 시초가에 매수하신 분들 십오 분 만에 만 이천 원 매수하셔서 만 삼천삼백 원까지 갔으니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가져가셨죠. 자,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이렇게 축하드립니다. 지난 칠월 이십팔일 에이치씨티 급등이 나올 때 시초가 구천육백사십 원에 매수하게 해드려서 한 시간여 만에 만 이천이백 원까지 갔으니 자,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가볍게 가져가셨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검색기에 따른 이수현의 종목 매일매일 하루에 세 개에서 네 개 받아보시고 수익을 크게 쌓아가시면 됩니다. 급등주 받아보시는 방법 잠시 안내드립니다. 자, 그래서 앞에 설명드린 것과 같이 급등주를 매일매일 받아보시는 방법 무료로 잠깐 안내드립니다. 자, 더보기란에 처음 댓글에 보시면 이수현 전문가 구독자 백 퍼센트 무료 이벤트라는 링크가 나옵니다. 그 링크를 클릭하셔서 검색이라고 두 글자 문자 입력하신 후에 보내주시면 급등주 검색기 활용한 종목을 여러분께 매일매일 드리는 혜택 누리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 매일매일 세 개에서 네 개 종목 받아보시고 팔월부터 구월, 시월까지 하반기 내내 수익을 크게 확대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더보기란의 댓글에 링크에 설문 양식에 간단하게 검색이라고 두 글자 입력 후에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방에 들어오시면 여러분들도 정확하게 매수와 함께 익절 타점 받아갈 수 있죠. 상단의 링크 더보기 설명란에 있는 링크 안에 텔이라고 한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빠르게 도와드려서 두산에너빌리티의 다른 분들과 함께 핵심 정보 공유는 물론이고 발빠르게 매수와 함께 익절 전략 가져가시는 쉬운 매매 전략 수립이 충분히 가능하시다라는 점을 명심해 두셔야 되겠죠. 더보기 설명란에 있는 링크 안에 텔이라고 한 글자 문자 입력해 주시면 세력 매입 종목 매일매일 받아보는 프로그램과 함께 혜택 많이 누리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방한하게 될 베트남 공산당 서기장과 이 대통령이 정상회담을 하면서 경제와 외교, 안보, 포괄적 협력 논의를 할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베트남은 백구십삼 조 전력 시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 원자력을 포함한 이러한 엄청난 시장에 한국과 미국, 일본이 유치전을 본격화하고 있다는 기사가 지난 사월 달에 나왔죠. 제팔 차 전력개발 계획에 원자력이 포함됐기 때문에 이공삼공 년 원자력 첫 가동 목표로 베트남이 추진하고 있는 프로젝트에 한국이 본격적으로 참여할 것으로 전해지면서 오늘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한국 베트남 정상이 에너지 원전 금융협력 등 엠오유를 체결할 예정에 있기 때문에 이러한 기대감이 원전 건설의 일 등 주자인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를 올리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난달 이렇게 오만 팔천 원과 육만 팔천 원 밴드에서 급락과 급등을 반복한 에너빌리티, 우리 주주님들 많은 부담에 스트레스 많이 있었을 텐데요. 이번 주 중반 이후 그리고 다음 주까지 에너빌리티가 칠만 오천 원 갈 때까지 수익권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전략만 잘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팔월 십이일부터 다시 한번 구월 초까지 여러분들의 수익 누적에 크게 도움될 수 있는 에너빌리티 핵심 매매 자료집 구비가 중요하겠죠. 주가 매수 타이밍도 중요하지만 익절 어디에서 가져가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일 차, 이 차, 삼 차에 나눠서 여섯 가지를 실시간 세력 분석과 함께 매집량을 정확하게 파악해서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립니다. 또한 핵심적으로 아직 언론에 노출되지 않은 비공개 보도자료 내용까지 브이아이피 레포트 세 페이지 담아서 여러분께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죠. 수익이 필요하신 분들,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 두산에너빌리티 가지고 팔월과 구월에 대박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링크, 더보기 설명란의 링크 안에 두산이라고 입력 후에 전송해 주시면 빠르게 핵심 매매자료집 보내드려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도움 드리겠습니다. 자, 그동안의 조정을 뒤로하고 오늘 오 퍼센트의 강한 반등세를 보이고 있는 두산에너빌리티, 한국과 베트남의 기대감이 다시 한번 엠오유 체결과 함께 현실화된다면 에너빌리티의 팔월 중순 이후에 구월 말까지의 주가 전망 충분히 발달하고 보시면 되겠죠. 또한 미국에서의 에스엠알 관련한 이벤트가 팔월 중순 이후에 펼쳐질 것으로 전망이 되기 때문에 강력주자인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 상승 흐름은 빠르게 가파르게 진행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제 영상 꾸준하게 시청하시면서 매수와 함께 익절 전략, 방금 보여드렸던 시나리오 받아가시면서 텔레방 소통방까지 입장하셔서 많은 정보 얻어가신다면 팔월 중순 이후 구월 말 시월까지 두산에너빌리티 가지고 최소한 삼십에서 많게는 백이십 퍼센트까지 누적 수익을 단계적으로 차곡차곡 쌓아갈 수 있는 전략 구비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래서 에너빌리티 오늘 영상 마무리하면서요. 영상 후반에 여러분들 하반기에 대박나시라고 히든 종목까지 공개해드립니다. 이차전지와 반도체 관련 더블 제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러한 히든 종목 가지고 하반기에 대박내시길 바라겠고요. 세력들과 기관들은 지난 오 개월 전까지 매집을 완료한 상태이고 이슈가 부각돼서 급등할 때 여러분들은 익절을 통해서 대박 수익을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도움드립니다. 자, 그리고 또한 영상 후반에 퀴즈까지 내드리고 정답 맞으신 분들께 선물 많이 드리고 있으니 이러한 선물까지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히든 종목으로 하반기에 행복한 주식 투자 여정 이어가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보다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히든 종목을 준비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십오 년 하반기 가장 유망한 종목으로 블랙락 자산운용에서 top pick으로 꼽은 종목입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지난 일 년간 관심을 가지고 검토한 끝에 지난 오, 육 개월 동안 매집을 완료한 이십오 년 하반기에 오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까지 급등 가능한 ten bagger 종목입니다. 반도체와 전기차 관련 더블 재료주이죠. 전 세계에서 유일한 유일무이한 이차 전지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래에너지 이차 전지 기술이죠. 이미 이십삼 년 십일월부터 글로벌 일 위 달성을 해오고 있어요. 이 기술 분야에서 세계를 제패할 것이 유력합니다. 현재도 외국인과 세력기관들은 계속 쓸어 담고 있어요. 이십사 년 이월부터 개미들 몰래, 개인 투자자분들 몰래 계속 쓸어 담고 있습니다. 거의 일 년 이상 꾸준히 매집을 해오고 있어요. 자, 이 종목이 왜 중요하냐면요. 왜 앞으로 강력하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지 그 배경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테슬라 올해 시총이 천오백조 원을 돌파했죠. 테슬라가 시가총액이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후에 일 년 이 개월 만에 육 주 연속 상승세를 기록하면서 시가총액이 일조 천억 달러, 한국 돈으로 천오백조 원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자, 불과 일 년 전 대비 백사십 퍼센트 오른 수준인데요. 지난해 백육십 퍼센트 급등 이후에 올해 하반기 다시 직전 고점 수준인 천오백조 원을 돌파하면서 또한 이천오백조 원까지 급등할 것이라는 예상이 시장 전반적인 분위기입니다. 메리베라 지엠 씨이오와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가 충전소 사용에 합의하고 인도네시아와 독일 캐파 증설 합의가 호재로 작용하면서 이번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줬던 가장 큰 이유인데요. 현재 중요한 게 뭡니까? 이 테슬라가 북미 전기차 충전 시장을 정복하겠다. 자, 테슬라의 슈퍼차저 충전소를 포드와 지엠 자동차들이 이용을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거기에 따른 천문학적인 수익이 발생이 되죠. 그래서 테슬라가 지엠이랑 포드랑 충전소를 계약한 덕분에 충전소에서만 무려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 이천삼십이 년까지 칠, 팔 년 동안 구조 원 이상을 벌어들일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자, 그럼 슈퍼차저 충전소를 통해서 수익을 창출한다고 하니까 충전소 관련주들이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물론 충전소 관련주도 움직이겠지만 충전에 영향을 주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있어요. 자, 바로 그게 음극재라는 건데요. 자, 이 실리콘 음극재에 테슬라가 본격적으로 투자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 테슬라의 차세대 원통형 배터리를 현재 개발 중인 두 곳이 있는데요. 이 두 곳이 실리콘 음극재 도입을 검토하고 있죠. 테슬라가 애초에 실리콘 음극재를 쓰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죠. 이 배터리 제조사들이 염두에 두고 있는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는요, 흑연계 배터리 용량과 급속 충전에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한마디로 충전이 빨리 된다는 얘기죠. 자, 이십 분 걸릴 게 십 분, 그리고 십 분 걸릴 게 오 분, 이렇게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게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라는 겁니다. 이 원통형 배터리에는 테슬라 협력사 중에서 한 곳이 이에나 칠십 배터리에 중국 비티알 실리콘 음극재를 일부 채택하면서 활용하고 있죠. 앞으로 본격적으로 활용을 할 것으로 또 전망되고 있는데요. 이 원통형 배터리에서 실리콘 음극재를 아직까지는 사용하기가 쉽지 않지만요. 새로운 기술이니까 이걸 현실화한다면 이 사육팔공 배터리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다. 기대가 되고 있는 이 기술이 바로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테슬라의 충전소를 이제 많은 차들이 쓰게 될 텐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더 빨리 충전이 돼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라고 보시면 돼요. 자, 포르쉐도 지금 주행거리 천삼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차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사실상 지금 우리 내연기관차들 중에서는 천삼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차가 없죠. 자, 포르쉐의 주행거리 천삼백 킬로미터의 도전의 핵심은 바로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현재 포르쉐가 중국에서 벗어나고 기술력을 키우기 위해서는요, 이 실리콘 음극재로 결국엔 가야 된다라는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포르쉐 자체가 리튬이온 배터리를 활용해서 중장기적으로 이 천삼백 킬로미터 주행거리에 달하는 전기차 생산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실리콘 음극재를 본격적으로 활용할 예정인데요. 자, 미국의 실리콘 음극재 전문기업인 그룹 십사 테크놀로지에 천사백억 투자를 했어요. 자, 테슬라뿐만 아니라 엘지엔솔이나 포스코 같은, 그리고 결국에는 이 포르쉐도 실리콘 음극재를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게 얼마나 좋은지 간단하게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자면, 실리콘 음극재는 기존 흑연 대신에 실리콘 소재를 사용해요. 자, 그래서 일단 흑연이 안 들어갑니다. 흑연이 거의 들어가지 않고 흑연의 사용량을 점차 줄여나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흑연 음극재보다 이론상으로 열 배 이상의 배터리 고효율 생산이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실리콘 함량이 늘어날수록 주행거리가 더 길어진다. 주행거리는 더 늘어나고 충전 시간은 더 단축된다는 거죠. 이 흑연이 줄어들고 실리콘이 늘어날수록 배터리 성능은 어떻게 되겠어요? 더 향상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실리콘 음극재의 중요성에 대해서 자세히 아시게 됐는데요. 자, 근데 전기차의 충전 속도, 그리고 방금 얘기한 전기차 배터리 용량도 있겠지만요, 전기차에 들어가는 핵심적인 부품 중에서 바로 이게 있습니다. 바로 반도체입니다. 반도체가 또 핵심이죠. 자, 왜냐하면 전기차라는 거는 말 그대로 전동으로 작동하는 차죠. 거기에 있는 반도체가 기존의 내연기관차에 비해서 최소 열 배 이상, 또 많게는 백 배 이상 반도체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종목은요, 자, 이차 전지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 반도체 모멘텀까지 가지고 있는 바로 더블 재료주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종목은 이차 전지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다 반도체 모멘텀까지 있는 더블 재료주라고 말씀을 드렸죠. 과거 급등 이후에 이렇게 조정세를 크게 하고 사, 오 년 만에 다시 한번 거래가 바닥권에서 없다가 최근 사, 오 개월 동안 매집한 흔적이 뚜렷이 나타나고 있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전기차와 반도체 관련 더블 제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 가지고 여러분들은 대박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 자, 히든 종목 이슈가 부각돼서 급등할 때 여러분들은 최소한 오백 퍼센트, 많게는 천 퍼센트까지 대박 수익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있는 구글 설문 양식에 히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전기차와 반도체 관련 더블제로 모멘텀이 있는 대박 히든 종목, 하반기에 특히 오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 급등 가능한 종목이기 때문에 반드시 선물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슈가 부각돼서 급등할 때 보유하고 계시니까 익절을 통해서 수익 확보가 가능한 대박 종목입니다. 더보기란에 구글 설문 양식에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하반기 대박 종목 선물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선물 하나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쉬운 문제이니 정답 맞춰보시고 히든 종목 정답 맞추실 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겠으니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중 전기차 관련 기업이 아닌 것은 일 번 포르쉐, 이 번 엔비디아, 삼 번 현대차, 사 번 테슬라입니다. 자, 정답을 숫자로 상단에 구글 설문 양식에 더보기란에 클릭하시면 나와 있죠. 자, 적어서 답장 보내주시면 됩니다. 구글 설문 양식에 입력 후에 전송해 주시고 정답 맞추신 분들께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겠으니 퀴즈 한번 풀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답 보내주신 분들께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죠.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겠으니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종목명과 함께 히든 종목의 매수 가격, 얼마에 매수하면 되는지, 그리고 최종 목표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손절가와 함께 추천 사유까지 보내드립니다. 더보기란에 구글 설문 양식의 정답 입력 후에 숫자만 기록 후에 전송해 주시면 되겠죠. 간단하죠. 히든 종목을 적정 가격에 진입할 경우에 열 배 이상의 수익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반기에 히든 종목으로 우리 사장님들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